잠깐만. 여기 그 언덕 위에 푸니쿨라를 타는 데인가? 하고 올라왔는데 좀 신기한 게, 아, 저게 신기한 게 아니고 <laughs> 잠깐만, 이거 바다 아니고 강물인데요, 강물. 유빙이야 뭐야? 흘러가. 움직여, 움직여. 어, 신기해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<laughs> 완전히 꽁꽁 언 게 아니고 녹아가지고 그 유빙처럼 그게 떠서 지금 움직여. 너무 신기해. 홋카이도 안 가도 돼. 유빙 마츠리 안 가도 됨. 그냥 강물 어, 얼었다가 녹은 거 그냥 막 움직임. 헐, 대박. 신기하군요. 오츠크에서도 볼 수 없는 걸 여기 퀘벡에 와서 보다니.